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주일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이월 일일 날 부산역에서의 그 세이브코리아 부산 집회는 어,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마 그라운드 C라든가 또 일반 방송을 봤을 때에 십만 명 가까이 모였다. 막 그런 그 보도를 하고 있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 이번 부산 그 세이브코리아 어, 집회와 관련해서 말이죠. 어, 일월 삼십일 날 썸네일을 어, 손현보 목사의 이번 결정은 참 잘했다, 이런 썸네일을 어, 제작을 했고요. 에, 방송의 제목은 손현보 목사는 전한길 선생의 순수한 애국심을 잘 보아야 한다. 이렇게 해서 제가 어, 한 칠 분 정도 이렇게 방송 분량을 만들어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좌우지간 그 이월 일일 에, 부산에서의 그 세이브 코리아에 모여, 모인 그 인파 잠깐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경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석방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올해 시월에 경주에 에이펙이 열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올 것입니다. 해외 국빈들을 누가 맞이해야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조기 대선을 거론하는 자들 중에 한 명입니까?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단하죠? 어, 부산에서는 말이죠, 이만한 인원이 모인 것은 아마 전무후무한 일이 아닐까. 아니 참 김영삼 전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 유세할 때는 막 이렇게 모였을 수도 있겠네요. 자주간 뭐 상당히 많은 인원이 뭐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엄청난 인원이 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는 에, 그라운드 C나 우리 전한길 선생의 어떤 역할이 상당히 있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왜 지금 이렇게 좀 에, 다르시 좀 얘기를 드리느냐 하면은, 제가 그 썸네일과 제목을 썼을 때에 이번 결정은 참 잘했다라고 했을 때, 뭐 저는 이렇게 사람을 뭐 의심을 하거나 이렇게 그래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손현보 목사께서 어 부산 세이브코리아 대회를 하면서 세이브코리아고만 이제 안내되는 것을 보고 서울에서는 사실 집회를 하지 않는 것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부산에서는 집중적으로 하고 서울에 오면은 광화문과 같이 연합해서 해서 하면 좋겠다. 아, 그런 이제 의견을 피력한 적이 있는데요. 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서울에서 이 집회가 이루어졌더라고요. 저는 서울에서 집회를 안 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손현보 목사 이번 결정은 참 잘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말이죠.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든지 간에 지도자의 정체성, 속성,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부산 집회에 대해서 제가 폄훼하고 싶은 생각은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에 모여든 십만여 명의 우리 기독교인 또 일반인들, 이 얼마나 말이죠. 이 나라가 이 민주주의가 고통을 받고 백성들이 고통을 받는 데 있어서 이 주권, 주인된 권리를 표출하는 그것을 어떻게 폄훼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좀 문제를 제기하고자 하는 것은 일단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저희는 소경이 되어서 소경을 인도하는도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성경적으로 볼 때는 일반 신자들은 소경으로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도자가, 목사가, 사도가, 교사가, 장로가 소경이라면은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소경을 따라가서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손현보 목사가 소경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왜 소경이 될 수 있죠? 영안이 가려지거나 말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을 내가 팽개쳐버리면은 그게 바로 소경이 되는 것입니다. 영안이 가려지고 영안이 영이가 가려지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질 않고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기 기분에 도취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나는 소경이 절대 되지 않아가 아니라 나는 언제든지 소경이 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말이죠. 손현보 목사는 전국적으로 이런 집회를 하기 전에 아마 어느 언론과의 인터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손현보 목사의 인터뷰 내용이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와의 관계를 누군가가 질문을 했는데 공감대를 형성하고 잘하고 있다, 이렇게 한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전광훈 목사님하고는 이미 그 여러 소통이 있고 또 전광훈 목사님 거기에 가서 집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거기 가서 참여를 하시고 또 거기에 따라서 애국하는 우리 국민들이 함께 동참을 할 것이고 또 거기 갈 수 없는 사람이나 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또 이 기도에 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아, 그런 데 대해서는 이미 서로가 자기 맡은 일에서 열심히 나를 위해서 일을 하자 하는 그 정도는 공감대 형성되어 있고 서로 의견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확인한 바로는 말이죠. 어, 전광훈 목사님 측과 손현보 목사 측과의 관, 대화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예산에서 어, 전광훈 목사께서 집회를 하실 때에 손현보 목사와 거기 그 에이전트죠? 에이전트인지 뭐 도우시는 분 없어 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사람이 와서 십억 원을 제시를 했다. 근데 이제 전광훈 목사님은 받을지 안 받을지 몰라서 아직까지 계좌번호를 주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돌았습니다. 그런데 손현보 목사는 그 얘기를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 돈을 주기로 한 것은 없다. 뭐 이런 식의 얘기죠. 어, 이제 사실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거는 차지하고 말이죠. 이렇게 대규모 행사를 하고 손현보 목사가 전광훈 목사를 찾아가서 협조를 구하고 이 얘기를 하려면은 손현보 목사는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있습니다. 무엇이죠? 지난 그 천이십칠 집회를 앞두고 말이죠. 손현보 목사가 전광훈 목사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몇 번 방송을 해드렸죠? 손현보 목사는 전광훈 목사를 향해서 개새끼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이만희보다도 더 악한 사람이고 김일성보다도 더 악한 나쁜 놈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문자로도 보내고 말이죠. 그리고 지옥 갈 것이다. 세계로 교회 성도들은 앞으로 광화문 집회 가면은 절각, 즉각 출교 제명 조치하겠다. 헌금을 하거나 기부를 해도 즉각 출교 제명 조치하겠다. 그것도 시월 이십칠일 당일날 카톡으로 당일을 소집해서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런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가서 앞으로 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대화해서 끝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눈이 있고 귀가 있는 한국 교회 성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목사로서는 하지 말아야 될 말과 행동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사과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자기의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런 절차, 과정, 해명, 용서, 사과는 없이 그냥 전광훈 목사님하고 공간을 행사해서 잘하고 있다? 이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은 말이죠. 정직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다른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않습니다. 우리 흔히들 그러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있으면은 그 사람의 양심을 마비시키고요. 그 사람의 영안이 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가리죠? 사단 마귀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의 귀를 가리고 눈을 가리고 귀를 가려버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손현보 목사님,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지 얘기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문제를 제기하고 싶은 것은 시월 이십칠일 한국교회 기도회를 통해서 말이죠. 그 전후를 통해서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생략하고 말이죠. 손현보 목사께서 태극기 들지 마, 정수기도 들면 안 돼, 정치적 발언을 해서도 안 돼, 광화문 쪽에는 눈도 돌리지 마, 거기는 정치 집회야, 구호도 좋지만은 기도를 해야 돼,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하셨던 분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성서나라 티비의 그 당시에 어, 방송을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보다도 결정적인 것은 첫째는 어, 정치적인 과녁에 빗나갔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태극기를 들어서는 안 된다. 정치적인 색깔을 조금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는데요. 무엇이, 무, 무엇이 무서워서 그럴까? 어, 뭐 정치와 교회가 어, 분산돼, 어, 이렇게 정교 분리가 되어야 된다 하는 전통적인 생각을 뭐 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는 그렇지 않죠. 자, 그래서 제가 이게 어느 변호사 참 분 되시는 분이 신앙 좋은 분이 이런 거 왔습니다. 자, 이것을 제가 전화로 물어보니까 이거 뭐, 어, 이거, 어, 이제 넌픽션이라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하면서 이분이 글을 지어갖고 이런 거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연합회의 소식을 들은 종북 주사파 출신으로 차별금지법 발의 예정인 국회의원들 둘, 에이, 비의 대화라고 합니다. 하면서 자, 이런, 이런 대화를 썼습니다. A. 오늘 기독교인 백십만 명이 모였는데 우리, 아, 우리 아무 욕도 안 먹었대. B. 진짜? 오늘 주제가 차별금지법 반대였다며? 그래. 그런데 주최 측은 정치 발언하지 말라고 했다는데 했다던데 우리를 보호해주려고 했다나 봐. B. 주최 측이 우리 쪽 같은데? 우리 쪽인 것 같은데? A. 군인들이 전쟁 나가면서 총 들고 나오, 총 들고 나오지. 예, 그러면서 이어갑니다. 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예, 총 들고 나오지 말라는 거랑 같은 거지. 차별금지법 반대 자체가 정치적인 발언인데 정치 발언하지 말라니 우리가 들어도 웃긴다.
자, 여러분 방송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손현보 목사가 정치적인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 그 결과가 말이죠. 어느 변호사가 그 성서나라 티비 목사님에게 줬다는 문자 보셨죠? 넌픽션이라고 그러죠? 사실이라는 얘기 아닙니다. 사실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믿거나 말거나로 돼 있지만은 정치 집회인데 정치 구호하지 말라니, 전쟁하러 갈 때 총 들고 나가지 말라는 것 같다. 이제 광화문 세력만 남았으니까 우리가 차별금지법 해도 되겠다. 이게 말이죠, 우리 기독교인을 조롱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자, 좌우지간 말이죠, 손현보 목사는 정치적인 발언을 일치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했던 사람이 요즘 이분이 어떻게 하고, 하고 다닙니까? 잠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갉아먹는 기생충들이 사회 곳곳에서 포진해서 이 나라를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위장 세력들은 물러가라! 선관위는 해체하라! 사법동호회 헌법재판소도 해체하라! 윤석열을 석방하라! 이재명은 국회의원을 내려놓고 깜빵으로 속히 가라!
자, 여러분, 목사라면은 말이죠, 과거의 한 말과 현재의 할 말에 대해서 상황이, 입장이 바뀌었으면은 왜 바뀌었는지 말을 해야 됩니다. 그냥 뭉개고 넘어갈 수 있습니까? 정치 집회는 고개도 돌리지 마라, 정치 발언하지 마라고 했던 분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재명은 의원직을 사퇴하고 감옥소로 들어가라, 헌법재판소 해체하라, 윤석열을 석방하라, 온갖 정치적 얘기를 강력하게 합니다. 그 얘기가 잘못됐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은 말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작년 시월 달에는 정치 발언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고 전광훈 목사님에게 숨도 못 쉴 정도로 압박을 했던 분이, 그쪽에는 고개도 돌리지 말라고 했던 분이, 우리 집회라고 했던 분이 어떻게 지금은 이렇게 정치적인 구호를 아주 신랄하게 할 수 있느냐. 물론 그 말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자, 손 목사님, 당시 정치 구호를 하지 말자, 기도만 하자. 그래서 대국본 측에서 갈라치기를 한 후에 사람을 뺀 후에 결국은 지금 이 짓을 하려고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던 정치구호 그 누구보다도 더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손현보 목사 당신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당신에게는 무슨 욕심이 있습니까? 자, 지도자들은 말이죠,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신뢰라는 것은 믿고 살아가는 것이고요. 믿음은 그 지도자에 대해서 사람들이 따를 수 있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목사라고 해서 말이죠. 모든 것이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모르는 것 같지만은 손현보의 과거의 발언과 현재의 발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랬으면은 말이죠. 과거에는 그랬고 현재에 그랬으면은 미래는 어떻게 될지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만약에 손현보가 소경이라면은 우리 모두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손현보의 길이 성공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그 성공적인 것이 제가 믿는 하나님을 봤을 때는 결코 지속적인 성공이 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부산 세이브 코리아 집회에 폄훼하는 것 아닙니다. 그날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겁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재명을 비롯한 종북주사파 세력이 벌벌벌벌 떨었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문제 제기하는 거 아시죠? 지도자가 부도덕하다면은, 지도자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면은, 지도자가 표리부동하다면은 이것은 문제 있는 것 아닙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세이브 코리아 이 모든 것, 행사하는 것 예측 가능한 미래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손현보 목사님, 목사님 맞습니까? 그러면은 과거에 내가 했던 행동이 지금 왜 바뀌었는지 성도들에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목사라는 권위를 가지고 무조건 끌고 간다? 그것은 사단 마귀가 절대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목사면 목사답게 올바르게 말과 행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르는 사람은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는 것 아닙니까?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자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손현보 목사의 그 언행을 보고 형제들이 실족한다면은 손현보 목사는 목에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낫다. 그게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공자의 말씀이 인용을 해서 옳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몸을 닦고 가정을 다스리고 다음에 나라를 다스리고 온 천하를 평정한다고 그러는데 내 자신을 제대로 관리 못하면서 나라 일을 한다, 교회 일을 한다, 그것은 거짓말인 것입니다. 말씀에도 그런 거 있죠. 눈에 보이는 형제는 사랑하지 못하면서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거짓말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속히 손현보 목사의 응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